펄어비스 1월 24일 4주차 주간 동향입니다. 먼저 코스닥 지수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주 대비 0.56% 상승한 728.74로 마감했으며 한 주 동안 최고 733.91, 최저 720.73을 기록하며 큰 등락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주간 121선 테스트를 진행하였으며 돌파한다면은 780 지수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코스닥 투자자 동향입니다. 이번 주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이 2240억 4억 원을 매수하며 매수세로 전환하였고, 연기금도 978억 원을 매수하며 꾸준히 매수를 유지하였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1421억 원을 순매도하며 매도 전환하였고, 기관은 320억 원을 매수하며 매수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주 환율은 원달러는 1457원에서 1433원으로 하락 마감하였고, 일본 엔화는 933원에서 916원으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주가입니다. 24일 기준 시가총액은 1조 8,086억 원, 그리고 외국인 보유율은 전주와 똑같은 7.39%, 그리고 종가는 전주 대비 0.71% 상승한 28,150원, 시간외 단일가는 28,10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1주 최고가는 28,750원, 최저가는 27,800원으로 마이너스 3.30% 차이를 기록하였습니다. 1주간 거래량은 50만여 주가 거래되었습니다. 21선 위에 안착하며 횡보하던 주가는 23일 오후 2시 57분경에 대량 매도로 인해 21선을 이탈하였고, 다음날 21선 회복을 시도하였으나 이제 장 마감까지 저항에 돌파하지 못하여 회복에 실패하였습니다. 이번 주 이탈로 하방 압력이 강화된 가운데 다음 주 31일 빠져나간 자금이 다시 유입되어 주가 상승을 이끌지 아니면은 추가 하락을 초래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투자자 동향입니다. 먼저 개인 투자자는 지난주 7,800만원 순매수에서 이번 주는 6억 9,800만원 순매도로 전환하며 매도세가 가장 강화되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지난주 11억 5,200만원 순매도에서 1억 3,400만원 순매도로 매도 규모를 크게 줄였습니다.
기관 투자자는 지난주 5억 2,800만원 순매수에서 이번 주는 7억 4천만원 순매수로 매수세는 이제 그대로 유지 확대되었습니다. 연기금은 1억 5,100만원 순매도에서 이번 주는 3,800만원 순매도로 규모를 축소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국인과 연기금의 매도세가 완화된 반면 개인 투자자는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하며 시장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번 주는 증권사에서 이제 추가적인 리포트가 발행되지 않았습니다. 펄어비스의 서비스 중인 검은 사막의 점유율입니다. 24일 기준 스팀 전체 동접자는 16,584명으로 전체 게임의 64위, 그리고 MMORPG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전체 9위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게임메카 기준 한국 시장에서는 15일에서 21일 집계가 되었는데 4단계 하락한 점유율 24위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임주 주간 주가 상황입니다. 이번 주는 크래프톤과 데브시스터즈가 소폭 상승한 반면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시프트업과 넷마블의 낙폭이 두드러지는 한 주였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주요 뉴스입니다. 검은 사막 중국 모바일이 27일을 기점으로 해서 서비스 개시 3년 만에 서비스 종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은 펄어비스에서 제공한 뉴스인데요. 국경 없는 의사에 1억 원을 기부했다라고 이제 제공하는 뉴스가 도배되었습니다. 주가나 뭐 이런 평판들이 나락으로 향할까 말까 하는 상황에서 이런 뉴스나 뿌린다는 게 조금 많이 어이가 없습니다. 이번 자료를 만들면서 챗GPT를 사용해 봤는데요. 정말 신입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나오지 않아 이제 일일이 수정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사용 방법만 익힌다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걸 왜 여태까지 사용하지 않았는지 AI가 확실하게 실생활 영역에서 적용되었다는 걸 이제 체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는 언제쯤 AI를 채용할지 참, 뭐 본인들 말로는 AI를 적용해서 비교 테스트를 해봤다라고 저번 주총에서 이야기는 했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설 명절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